일반 매매를 사시는 것도 저는 30개월 이전에 준비하셔라.
직접 물어보면 터놓고 답해주는 부동산 인터뷰, 직터뷰 시즌3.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직터뷰 특별 MC 놀라운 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지난주에 이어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실 텐데요. 빠숑님 모시고 이야기 계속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중요한 질문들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 질문이 있는데 월천대사 어디 갔어요?
네. 지금 일신상의 이유로 인해서 제가 잠깐 특별 MC를 맡게 됐습니다.
예, 네네. 휴가 갔나요? 일을 너무 잘해서. <laughs>
모르겠어요. 몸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예.
네네. 아무튼 여기 출연시키고 싶어서 여기 계시잖아요, 여기. 예, 예, 예.
예, 여기 있네요.
<laughs>
<laughs> 많은 분들이 또 방송을 집중하고 있으니까 굳이 이제 월천대사님 안 계시긴 하지만 같이 있다고 생각하고 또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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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올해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르겠는데 작년과 좀 부동산 시장이 다른 한 해를 보낸 것 같습니다. 올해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주요했던 이슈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딱 세 가지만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전세난이, 예, 그러니까 작년엔 전혀 예측을 못했던 이슈였어요.
<laughs> 맞아요. 진짜 네.
왜냐하면 입주 물량이 많았거든요. 지금 이제 통계 방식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4만 8천에서 5만 세대 정도가 입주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난 10년 동안 최대 입주 물량이었었거든요.
네. 그쵸, 그쵸.
근데 그 입주 물량을 뚫고 서울의 전세난이 1순위. 야, 예.
맞아요. 2021년 물량이 부족하니까 전세난이 올 거다 정도는 얘기는 다 하셨었는데 이게 올해 하반기에 이렇게 급하게 몇 개월 만에 쭉 수직 상승할 줄은 아무도 몰랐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단기간에 이렇게 몇 억씩 올라가는 전세차가 처음 봤습니다.
처음.
지금은 억 단위예요. 몇천 올라가면은 그냥 당연한 거고, 억 단위 올라가니까 이제 억 그런 거죠, 이제.
네. 네.
야. 두 번째는요, 입주 물량 감소예요. 2020년 물량들을 잘 활용했어야 되는데 결국은 그것들을 그대로 그냥 묶어뒀어요. 실거주 입주를 해버립니다. 시장에 나와야 됐을 매물들이.
네. 맞아요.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2020년, 21년 이어질 텐데 내년에 전세난도 더 심각해질 것이고 매매 시장마저도 거래가 많이 되진 않겠지만 거래될 때마다 신고가를 갱신하지 않을까?
마지막 세 번째.
세금입니다. 일단 뭐 소위 말하는 보유세. 예, 그리고 이제 뭐 보유세뿐만이 아니라 취득세, 양도소득세 할 거 없이 그냥 부동산 세금은 완전히 세상에 있는 모든 폭탄들을 다 모은 것처럼 핵폭탄보다 더 큰 지금 위력이 나오고 있죠.
이제는 월세를 내고 있는 기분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직방 자매회사인 호갱노노에 가면요, 보유세를 계산하는 게 있어요.
네. 계산기.
아파트를 몇 개 조합을 해서 딱 3개의 아파트 강남권에 있는 거 뒀더니 2023년에 2억 8천만 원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거저 줘도 못 살아. 예.
이 지난주에 전세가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전세가 오른 것은 물론이고 이 매매가도 상당히 올랐거든요. 그래서 올해 매매 시장을 정리해 주신다면 어떻게 말씀을 해주실 수 있는지, 그리고 어디가 특히 올해 주목을 받았던 지역인지 궁금합니다.
그 decoupling이라고 하거든요.
네.
서울과 지방은 늘 decoupling이었었거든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같이 가는 경우도 있고 따로 가는 경우도 있고 이랬습니다.
네, 네. 네.
일단 상반기 때 초반기에는 작년에 있는 12월 16일 대책 때문에 거래가 안 되다가 조금 이제 봄이 되면서 2월 달부터 풀리기 시작했거든요.
맞아요.
서울이 막 올라갑니다.
네.
그 다음에 지방선거가 있었고 6월 뭐 17일 대책 나온 다음에 또 7월 17일 대책 나오고 잠잠했었는데 서울의 중저가 시장 그리고 지방시장들이 되게 핫했던 것들이죠.
네.
17개 광역 지자체 중에서는 1등은 세종시입니다.
네.
정확히 작년 12월 달부터 올 10월 달까지 한 번도 안 쉬고 1등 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10월 달 전후로 해서 1등을 뺏깁니다. 김포한테.
김포한테.
예, 김포는 파주랑 함께 비규제 지역이었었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결국은 지금 김포 같은 경우는 규제 지역이 됐고 파주는 규제 지역이 안 됐다 보니까 이제 김포 같은 경우는 조금 수요층들이 좀 잠잠해졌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실수요층들은 거래를 하지만 투자 수요층들은 지금 거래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근데 그에 비해서 파주는 조금씩 거래량이 조금 더 증가하고 있는. 이와 무관하게 실수요가 많은 지역들은 다 올랐어요.
네.
부산 같은 경우는 해운대구가 신규 아파트 34평이 17억을 찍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산 해운대구가 17억이야? 서울 강북구의 새 아파트도 17억 찍은 데가 거의 없거든요.
예.
싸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다시 또 서울로 오고 뭐 이런 수요가 있는 것들이죠.
싸 보이죠. 예.
그러니까 지금 서로 주거니 받거니 반복하고 있고요.
예. 예.
그 와중에 좀 소외됐던 지역이 강원도하고 충청도하고 전라도였었는데 이제 이쪽까지도 움직이는 겁니다.
네.
지금 전라도, 전주 장난 아니고요.
예, 예. 맞아요. 예.
뭐 여순이, 광양이 장난 아닙니다.
예, 예. 아까 저희 질문이 이렇게 몇 군데 얘기하는 건데 거의 뭐 전국이 다 거론이 될 정도로 많이 올랐네요.
네.
지금은 이제 2020년에 몰리는 지역들을 얘기를 했었는데 내년에는 수요자들이 어디를 몰릴 것 같은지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마 제가 조금 전에 랩을 했던 그 지역들은 일단 다 관심 대상일 것 같고요.
네.
그 지역 중에서 학군지가 제일 먼저 오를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 2020년하고 2021년 상반기까지는 학군지가 많이 오를 것 같고요. 2021년 하반기 때는 학군지 주변 지역에 그래도 괜찮은 지역들이 오르지 않을까. 예, 그렇게 좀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것들이죠.
네.
예. 왜냐하면 광역시도 구가 5개씩 있잖아요.
그쵸, 그쵸.
예, 그러면 이제 뭐 울산 같은 경우는 남구지만 중구도 좋거든요.
네.
대전도 지금 서구가 학군지지만 유성구도 좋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좀 따져볼 지역들이 있는 것들이죠.
네. 네, 맞아요. 세종이 오르니까는 뭐 옆에 계룡 공주도 오르고 있고.
네. 지금 공주까지 오르는 건 제가 처음 봤습니다.
네.
공주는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 거의 순위급에 들어온 적이 없었는데 지지난주에 2주 전에 탑 10 안에 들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
공주가. 예.
네. 요즘에 뭐 신축이라고 하면 다 오르니까는 수요자층을 반영한 지역들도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매일매일 분양하는 것들에 대한 결과를 모니터링 하는데 아직도 미분양하는 거 꽤 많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미분양이 많이 나기 때문에 모든 새 아파트가 다 분양이 잘 될 거라고 기대하셔도 안 됩니다.
네.
근데 뉴스에 나오는 지역들은 다 인기가 많은 있지만 나오는 것들이죠.
네.
예.
자, 시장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집값이 2021년 1년 동안 봤을 때 어떻게 될지, 과연 내년에도 오를까요?
지금 모든 지수들이, 모든 조건들이, 모든 통계들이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했고요.
네.
국토교통부에서는 방법이 없다, 송구하다라는 말을 했죠. 한국은행에서 주택지수 통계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2021년 주택시장이 오른다라고 한국은행도 발표를 했어요. 예, 그럼 끝난 거잖아요. 사상 최고치입니다.
네.
예.
제가 내년에도 오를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게 저도 약간 무색해요. <laughs> 너무 이렇게 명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2020년장에 아직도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그분들에게도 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청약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눈여겨볼 지역이 있는지 21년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으로 인기가 많은 입지들은 다 눈여겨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드리고 싶고요. 국토교통부에서 고분양가 관리 지역이라고 선정해 놓은 지역들이 있어요.
네.
그런 지역들 우선적으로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일단은 서울에 25개곳 다입니다. 그렇게 지정을 했고요.
<laughs>
경기도에서는 4개 지역이 딱 찍혀 있는데 과천, 하남, 광명, 성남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 관리를 하는 지역입니다.
네.
예, 그렇게 좀 일단은 우선적으로, 그러니까 거의 1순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난 가점도 높지 않고 돈도 많이 없어, 이런 분들한테는 아마 3기 신도시 사전청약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실제 입주하기까지는 5년 이상 걸린다는 것들에 대해서 감안을 하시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좋아질 입지에 저렴한 가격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는 그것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일단 제안을 좀 드려보고 싶네요.
예. 2021년에 기필코 내 집 마련을 준비하는 분들에게도 조언을 드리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입주할 수 있는 주택인지를 먼저 좀 따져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왜냐하면 지금 계약갱신 청구권 때문에 샀다가도 못 사는 <laughs> 경우가 되게 많이 생겼는데 지금 4개월 동안도 거의 진짜 10,000건 이상의 분쟁이 생겼거든요.
아, 예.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4개월밖에 안 됐잖아요. 보통 2년 정도 계약하기 때문에 향후 1년 동안은 어마어마한 계약갱신 청구권 관련된 분쟁들이 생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여부를 보셔야 될 것 같고, 아까 청약 같은 경우는 보통 30개월 정도 걸리잖아요.
그쵸, 그쵸.
일반 매매를 사시는 것도 저는 30개월 이전에 준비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예, 오늘 좀 조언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예. 오늘 이렇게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2020년이 보름이 좀 넘게 남았습니다.
네.
자, 이제 연말이니까 여러분들 부어라 마셔라 이렇게 놓으시지 마시고, 이제 남은 보름 동안 여러분들 2021년 내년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 부동산 뉴스도 보시고 이렇게 직방도 구독해서 시청하시면서 부동산 계획을 세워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게스트가 궁금하시다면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laughs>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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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